아리미 놀이터.
헬로카봇 Transformation. 안녕 친구들, 난 경찰차 트루야. 반가워. 헬로카봇 Transformation. 안녕, 난 소방차 트루야. 반가 반가.
크하하하하. 아무도 모르겠지? 크크크. 랄라랄라라. 어머, 뭔가 이상한데? 조심조심 다가가서. 톡톡. 뭐야? 야, 떼치, 떼치, 떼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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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저리 가.
으악.
한 줄 알았지? 하하하, 널 잡아먹겠다. 야, 도와줘!
오액, 살려줘, 살려달라고. 한 번만 살려. 액. 우와, 날아간다.
고마워요, 고마워요. 나나나나나.
불이 났네. 어쩌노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빨리 신고하러 가야겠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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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119. 119죠. 저기 불이 났어요. 빨리 출동해주세요. 빨리요. 왜 이렇게 안 오지? 큰일 났네. 짜잔. 우와, 불을 한 방에 껐어요. 소방차 트루 대박 멋진데? 허허허허, 최선을 다했습니다. 허허, 쑥스럽구만. 타세요. 집에 데려다 줄게요. 진짜요. 진짜 고맙습니다. 모두 모두 불 조심하세요.